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이일 토요일 아침 긍정학원 <clears throat> 산책 긍정학원 사백육십삼 일째입니다. 예. <laughs> 제 목소리가 조금 조용하죠. 아침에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조금 속삭이듯이 어, 찍어볼까 합니다. 음, 너무 예쁜 산책길이죠. 또 이 산책길을 너무 사랑합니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이 있는데 뭐가 부럽습니까? 전 이 공원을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음, 제가 죽고 싶을 때까지 계속하고 싶은 일 중에 하나가 음, 이 산책로를 계속 어, 걷는 겁니다. <laughs> 여러분들은 어떤 주말 맞이하고 계세요? 어, 제가 어, 평일에는 출근 긍정학원을 했고요. 음, 이제는 주말에는 산책 긍정학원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근처에 여러분들의 이런 산책길이 있으시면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저는 오늘 걸으면서 그냥 문득 문득 떠오르는 거, 어떤 걸 생각하려고 계속 하기보다는 문득 떠오르는 감사함, 그리고 충만함, 이런 것들을 많이 어, 느끼려고 하고요. 그때그때 떠오르는 생각들이 혹시 있으면 약간 메모장에 적기도 하고요. 이때 떠오르는 생각들은 많이 편할 때 떠오르는 거라 어, 되도록이면 기록을 많이 해놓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한번 조금씩 주말에 자신만의 시간 동안 어, 무엇을 하며 보낼지를 한번 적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여러분이 정말 좋아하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나는 어디에 돈을 쓰고 어디에 시간을 보내는지를 기록해 보세요. 여러분이 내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고 내가 어떤 것에 음, 어떤 것을 어, 잘하는지 모르겠다고 생각하실 때면 음, 이런 것들이 여러분에게 힌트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여러분들이 어떤 걸 만들어낼 때 정말 플레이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 음, 어, 제가 음, 어제 들었던 어, 인사이트 하나 잠시 얘기할까요? 우리는 음, 너무 삶이 고단해서 그냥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싶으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네, 자신을 갈아 넣어서 일을 하고 계시다 보니까 내가 뭘 하고 싶다는 생각이 전혀 들지 않잖아요. 너무 과잉 모드죠. 그래서 안 하는 게 사실 맞습니다. <laughs> 근데 음, 제가 보기에는 어, 주말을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소파에서 이렇게 어, 계속 티비를 보고 시간을 편안하게 보내시거나 아니면 아무것도 하지 않고 어, 그냥 어, 유튜브를 많이 본다던가, 네, 영상을 많이 보, 보, 보면서 어, 했었어야 하는 일도 다 놓치고 주말을 다 보내신 적이 많으실 거예요. 음, 그런데 진짜로 우리가 필요한 것은 어, 스탑과 플레이의 개념인데요. 저는 그런 어, 온전히 누워있고 유튜브를 시청하는 게 어, 그 순간에는 저한테 너무 편하고 휴식 같았어요. 그래서 제가 예, 에너지를 채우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그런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는, 어, 우리는 그런 것들은 스탑이에요. 스탑. 네, 플레이를 놀아야 되는 존재입니다. 예, 우리는 여행을 하는 여행자잖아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네, 그래서 잠시 쉬는 것과 스탑과 플레이를 잘 구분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내가 지금 하는 것들이 어, 스탑인지 플레이인지를 항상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이런 한번 <clears throat> 생각해보는 하루 보내시고요. 어, 아침 긍정학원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사람들에게 이로운 가치를 만든다. 일. 난 사람들에게 이로운 가치를 만든다. 이. 그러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사. 나는 아침 긍정 학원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외쳤다. 모두 다 이루어졌다. 육. 나는 어, 계속해서 마인드와 경제 공부를 한다. 그래서 성공가들과 부자들의 악플을 읽을 수 있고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칠. 나는, 어, 나는 어, 저녁 일곱 시 반까지만 먹는다. 나는 자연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팔. 어, 나는, 음, 나는 이런 스탑과 플레이에 대한 것을 교육 커리, 커리큘럼으로 만들었더니 K교육 프로그램의 일 위가 되었고 전 세계 언어로, 아, 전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구. 나는 스탑과 플레이에 대한 지혜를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베스트셀러 일 위가 되었고 전 세계 언어로 번역되어 수천만 부가 팔려나갔다. 십. 나는 이천삼십 년에 실전 마인드 성공 베스트셀러 일 위 작가로 월 십억의 가치를 버는 시스템을 가졌다. 십일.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온전히 아, 아름다운 여러분의 하루를 온전히 느끼시고 누리시고 즐겁게 어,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음, 모든 진정한 선한 꿈이, 어, 선한 꿈이 어, 행동으로 드디어 이루어지는 오늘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많이 행복하시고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바이.